그루밍족이 많잖아요.
아.
원희 씨가 이게 스케줄 말고 평소에 비비나 이런 쿠션 바르는지 궁금해요.
아니요, 저는 아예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 나 같은 경우는 내 집에서도 한 40분 걸려요. 오. 나중에는 있잖아, 여기가 막 이렇게 근육통이 와가지고 누워서 할 때도 있어, 진짜. 중력을 이용해서 떨어뜨리는 거 있죠, 이렇게.
중력의 힘으로.
나한테 이래, 전완근이 왜 이렇게 좋냐고, 전완근이 왜 이렇게 좋냐고. 아, 이것 때문이야, 이거. 이거 바로 해가지고 이렇게 좋아졌어, 내가. 야, 운동이 아니야, 이게. 하도 떠들어가지고 이게. 아, 정말.
그래서 저희가 JTBC4 공식 SNS를 통해서 베이스 메이크업에 누구보다 공들이는 2034 여성 여러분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는데요.
예.
네, 댓글을 읽어보니까 누가 제 얘기를 올려나 싶었어요.
오.
저도 겪어본 이야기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어떤 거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파데 유목인 Put your hands up! 이거 저거 갈아타고 있습니다. 유유. 촉촉하고 뽀송하면서 무엇보다 커버는 잘 되는데 트러블 안 나는 베이스 원해요. 처음에는 잘 먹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건조해지고 화장이 떠서 파운데이션을 늘 바꾸고 있어요. 제가 얼굴이 좀 어두운 편인데 파데를 바르고 나가면 얼마 지나지 않아 거뭇거뭇해져서 정말 속상하고 제가 지성이라서 코에 기름이 생기는데 파데를 계속 덧발라도 계속 뭉치기만 하고 떡지고 그래서 정말 파데를 계속 바꾸는데 방법 좀 알려주세요.
마지막 얘기는 진짜 제 얘기였네요. <laughs>
정말 마지막은 너무 공감이 가네요.
오, 근데 진짜 하나같이 다 공감이 돼요.
맞아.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저희가 선택한 사연은
오늘도 우리 진희 씨가 사연자로 빙의를 해줘가지고 또 얼마나 method 연기를 보여줄지.
<laughs> 아, 기대돼.
아, 그럼요. 근데 조금 부담은 가는데 <laughs> 이렇게 빙의할게요.
예?
<laughs> 아니, 1초에 한 개씩 팔린다는 쿠션 하나로 저도 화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에겐 필수템이지만 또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좀 촉촉한 만큼 기름기가 폭발을 하더라고요.
아, 참, 진짜 자기 얘기인가 보다.
이게 막 더 이상 무너지는 피부 때문에 더 이상 무너지는 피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싶지 않아서 이제 쿠션 팩트 말고 파운데이션으로 갈아타려고 하는데 이게 좀 쉽지가 않아요, 또.
응.
그래서 좀 결점을 싹 지우면서 제 피부에 착 달라붙는 그런 인생 파데 찾고 싶어요.
아. 진짜, 진짜, 진짜 진이 너가 쓴 거야?
진짜, 진짜 진이 얘기 같다.
사연 보낸 건가 봐.
오, 아니 어쩜 이렇게 그분이 오신 줄 알았어. 그분이 오신 줄 알았어.
사연자 만난 줄.